자유를 사랑하시는 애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자유한미연합 회원 여러분, 자유한미연합 상임대표 송재영입니다. 안녕하셨습니까? 지금부터 자유한미연합에서 보내드리는 시사칼럼 송재영 우이독경 시간입니다. 이 시사칼럼은 애국 우파 언론인 Y타임스에 매일 기고되고 있는 시사성 칼럼으로서 우리 애국 우파들에게 유익한 시사 칼럼이오니 많은 구독 있으시기를 부탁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 시사 칼럼 송재영 우이독경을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유시민 왜 조국 사건에 끼어드나 자기 정치 그만하고 당장 하차하라 는 제목으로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노무현 재단 이사장이고 알릴레오 유튜버인 유시민이 이제는 조국 일가 비리를 수사하고 있는 검찰을 향해 이제는 검찰이 수사를 중단할 시점이라고까지 말해 월권을 넘어선 직접 수사 개입이라는 논란이 제기되고 있다. 유시민 노무현 재단 이사장은 지난 12일 검찰은 조국 법무장관 또는 조 장관의 아내 정경심 동양대 교수가 범죄를 저질렀다는 확실한 증거가 없을 것이라면서 이제는 수사를 마무리 지어야 할 시점에 왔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다. 연일 조국 장관 감싸기에 나서서 말도 안 되는 헛소리로 무리한 요구를 거듭해온 검찰 수사를 이제는 한술 더 떠 검찰 수사 중단까지 요구하고 나선 것이다.
이러한 유시민 이사장 행위에 여권에서조차 유 이사장이 왜 이렇게 조국 사태에 깊숙이 개입하는지 의아하다는 반응까지도 나오고 있다. 그런데 유 이사장의 이러한 행보가 청와대와 역할 분담론, 정계 복귀를 위한 사전 몸풀기가 아니겠느냐는 예측도 제기되고 있다. 유 이사장은 이날 제주에서 진행한 노무현 시민학교 강연에서 특수부 검사 상계팀이 들어가서 수사관까지 100명이 넘는 인력을 동원해서 압수수색을 하고 나온 게 아직 불확실하다고 말하면서 검찰이 뭔가 쥐고 있었다면 압수수색을 많이 했을 리가 없었을 것이라고 하면서 검찰이 지금까지 증거가 없다는 것은 거의 확실하구나라고 생각이 됐다고 전했다. 그러면서 유 이사장은 제게 특별한 정보가 있었던 것은 아니다 라면서도 내가 검사라고 생각하고 사안을 들여다보니 지금은 혐의가 없다고 확신이 든다고 말했다. 또한 유 이사장은 한 시민단체가 자신을 허위사실 유포 및 공무집행방해 혐의로 고발한 것에 대해서는 고발 자체가 성립되지 않는다면서 제 발로는 출석하지 않겠다. 다만 법원에서 영장을 받아온다면 조사는 받아야 하겠다고 했다 전한다. 유시민 이사장은 자신이 조국 사태와 관련해 강도 높은 발언을 이어가고 있는 이유를 노무현 전 대통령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다. 지난달 28일 유시민 이사장은 2009년 노무현 대통령이 공격당할 때 발언도 잘 안하고 주춤하다 이 일이 생겨버렸다면서 이번에도 가만히 있으면 나중에 후회할 것 같아 참전했다고 그 이유를 설명했다. 이에 앞서 유시민 이사장은 검찰을 향해 가족을 인질로 잡은 저질 스릴러라고 비판했고 검찰의 쿠데타, 윤석열의 난, 전두환 신군부와 비슷하다는 등 연일 발언 수위를 높여왔다. 그러나 이러한 유시민의 발언을 두고 그것이 노무현 전 대통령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유시민 자신 말고는 없을 것이다.
지금 정가에서는 청와대와 유시민의 역할 분담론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고, 항간에는 지난 8월 말쯤에 청와대 핵심 인사들이 유시민 이사장에게 도움을 요청했다는 말도 들리고 있는 실정이다. 이는 청와대 인사들이 자칭 어용지식이라고 칭하고 달변가이며 나름대로 젊은 층에서 인지도가 높은 유시민 이사장을 조국 수호에 이용함으로써 죽어도 문재인이라는 대깨문 등의 친문 세력들을 결집하고 그 세를 모아 조국 일가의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검찰을 압박하려는 다중의 포석으로 보인다. 하지만 유시민 속셈은 다른 곳에 있는 것으로 판단된다. 지금 여권은 차기 대권 후보로 출마할 후보군들이 서서히 고개를 들기 시작하고 있다. 그 중에서도 젊은 층을 공략할 수 있는 후보군은 지금 수사의 대상이 되고 있는 조국 장관과 유시민 이사장이다. 그런데 가장 강력하게 밀고 있는 조국 장관은 지금 상황으로선 중도 하차할 가능성이 있다. 따라서 유시민 이사장이 그 뒤를 이으려고 하고 있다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 그것을 뒷받침이라도 하듯 여권에서는 벌써부터 조국의 뒤를 이을 사람은 유시민 이사장이라는 소문도 나돌고 있는 실정이다. 이를 어찌 유시민이가 모르겠는가? 이를 간파한 유시민은 호시탐탐 이 기회를 노리면서 대국민 홍보 작업을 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된다. 그러나 유시민 이사장이여, 알릴레오 유튜버여, 당신은 지금 더불어민주당 당원도 아니고 검찰 수사에 개입할 이치에 서 있지도 않다. 그런데도 왜 남의 잔치에 끼어들어 감 내놓아라 배 놓아라 하는가? 당신이 정녕 차기 대권을 노린다면은 차라리 차별성을 홍보하고 개혁성을 입버릇처럼 주장하는 당신의 말처럼 당신의 이미지를 나타내기 위해서라도 조국 수호가 아닌 조국을 구속하라고 소리쳐야 당신다운 것이 아니겠는가. 그런데 천만다행하게도 조국 장관이 검찰개혁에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하여 전격적으로 사퇴를 했다고 방금 전해졌다.
이제는 검찰의 뜻대로 조국을 자연인 상태로 수사를 진행하게 됐다. 그래서 당신이 조국 구속을 외치지 않아도 당신들이 끼어들지만 않는다면 수사 결과에 따라 구속되는 것은 사필 규정이다. 유시민 이사장이여, 알릴레오 유튜버여, 제발 검찰 수사에 끼어들어 자기 정치 좀 하지 말라. 왜 개밥에 도토리 끼어들듯 하는가? 그래도 끼어들고 싶거든 약방에 감춰 끼어들듯 하라. 조국 구속에 하루빨리 약발이라도 받게 말이다. 그렇지 않다면 수사에 끼어들어 자기 정치 하지 말고 당장 하차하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애국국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한미 동맹은 국민의 생명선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